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파트 한국점자 규정입니다. 교재의 87페이지부터 정리를 할게요. 자, 그런데 이 강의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교재의 93페이지인가요? 제가 실어놓은 점자 일람표 중에서 자음과 모음 정도는 숙지를 한 이후에 수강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이미 충분히 숙지가 되어져 있겠다. 그렇죠? 그렇게 두고 87페이지부터 내용 정리 시작할게요. 두 번째는 점자 규정에 관한 것들, 점자 규정. 점자 규정에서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은 점자의 기본적인 원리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인데 간단합니다. 점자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 모아쓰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풀어쓰기를 하는 것이라고. 자, 풀어쓰기를 하는 것이니까 우리 문자 체계와는 약간 차이가 있네요. 그죠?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국이라는 글자를 쓰기 위해서는 초성 기역 아래쪽에 모음 우를 쓰고요. 그 모음 아래쪽에 종성 기역을 구조를 갖춰서 적어 두었을 때 국이라고 인식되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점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점자는 어떻게? 초성 기역에 해당하는 성분, 그 다음에 모음 우, 그 다음에 종성 기역을 순서대로 나란히 풀어서 제시를 해주면 국이라고 읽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한번 적어볼까요? 국을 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초성 기역 먼저, 초성 기역, 초성 기역은 4점으로 제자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모음 우가 필요하겠죠. 모음 우는 1, 3, 4점입니다. 자, 그리고 종성 기역은 4점이 아니라 초성과는 달리 1점으로 표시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가장 간단한 풀어쓰기를 따르게 된다라는 거 하나 적어두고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한 가지 발견되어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초성기역은 4점인데 종성기역은 1점이거나 초성자음과 종성자음이 서로 다르게 제자되어져 있구나. 그 관계를 한번 따져볼게요. 자, 점자의 두 번째 확인할 사항은 초성자음은요. 초성자음은 종성자음과 서로 다르게 제자되어져 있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곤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때문에 초성자음도 익혀두어야 되고 종성자음도 익혀두어야 한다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얘하고 초성자음과 종성자음이 서로 관계없이 무작정 만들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관련성을 가지고 있거든. 관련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규칙에 따라서 뭘 해주면 된다? 변환시켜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변환의 규칙은 이렇습니다. 우선은요, 초성자음을 보고 그 초성자음을 좌측으로 이동시킬 수 있다면 이동시켜주면 그것이 종성자음으로 변신하게 된다라는 거. 자, 첫 번째는 좌측 이동이 가능한가 따져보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좌측 이동이 불가능한 경우라고 한다면, 좌측 이동이 불가한 경우라고 한다면 어떻게? 아래쪽으로 이동시켜주면 그것이 종성자음으로 변신되게 되는 거예요. 불가시 하단으로 이동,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초성 기역은 4점인데 종성 기역은 1점이더라. 4점의 자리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4점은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초성 기역인데 이것은 좌측으로 이동이 가능한 구조 안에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좌측으로 이동시켜주면 몇 점으로? 1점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그것이 무엇으로 인식되는 것이다? 종성 기역으로 인식되는 것이다. 간단한 원리네요. 그런데 이 원리를 적용할 수 없는 점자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니은 한번 적어볼까요? 초성 니은은요. 초성 니은은 1, 4점으로 제자되어져 있거든. 1, 4점이니까 초성 니은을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표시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구조라고 한다면 종성 니은으로 만들기 위해서 좌측으로 이동시킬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 이 경우에 어떻게 아래쪽으로 하단으로 한 단 이동시켜주면 몇 점이 되는 것이죠? 내려오면 2.5점이 되는 것이네. 초성 니은은 1, 4점인데 종성 니은은요, 좌측 이동이 불가능하니까 아래쪽으로 하단으로 이동시키게 되면 2, 5점으로 변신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종성 니은으로 인식되게 된다라는 거예요. 단순한 원리였습니다. 복잡하지 않죠. 자, 한 가지 더 가봅시다. 세 번째 우리가 확인할 것은 초성 이응에 대한 겁니다. 초성 이응이요. 앞선 파트에서 잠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는데 초성 이응은요, 글자가 제자되어져 있습니다. 글자가 만들어져 있다라는 의미죠. 그런데 그것은 문법적으로 사용되어져서는 안 되는 글자라는 거. 자, 그래서 우선 이렇게 적어볼게. 초성 이응은 글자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자가 되어져 있기는 하지만 문법적으로 이것이 사용되게 되면 문법적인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험 문제 가장 간단한 형태이지요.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한번 기출되기도 했습니다. 자, 제자되어져 있지만 사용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 초성 이응은. 자, 그러면 제자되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제자되어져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아야 하겠죠. 초성 이응은요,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1, 2, 4, 5점으로 글자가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초성 이응을 왜 만들어 두었을까? 결과적으로 문법적으로 사용되지는 않지만 표현하는 과정 중에 필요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다. 그죠? 자, 그러면서 초성 이응이 1, 2, 4, 5점이니까 종성 이응은 어떻게 되는 거? 좌측 이동이 불가능하겠죠. 아래쪽으로 한 단 이동은 가능한 것이네. 2, 3, 5, 6이 종성 이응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2, 3, 5, 6. 오케이. 자, 그리고 계속 가봅시다. 네 번째는요, 초성에 오는 된소리 글자입니다. 초성 된소리. 혹은 뭐 초성 복자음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점자 규정에서는 초성에 오는 된소리라고 표현을 해요. 초성에 오는 된소리는 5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수월하게 익숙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계속해서 학습을 누적하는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체득되지 않을까 그렇게 여겨지는 것인데, 우선은 초성 된소리는 쌍기역이고요. 그 다음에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그리고 쌍지읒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초성 된소리 글자로 두고 이 글자를 어떻게 만드는 것인가를 기억하시면 될 것인데, 초성 된소리 글자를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것이다? 된소리표를 활용하면 된다. 된소리표는 6점으로 활용되게 된다는 된소리표. 그 다음에 지금 같이 기억을 해두시죠. 뭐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 점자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인식하고 기억하고 떠올려보고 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충분히 수월하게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된소리표는 6점으로 제시가 되어져 있고요. 이 된소리표 이후에 초성 기역을 적어주면 쌍기역이 되는 것이고, 초성 디귿을 적어주면 쌍디귿이 되는 것이고, 초성 비읍, 그 다음에 초성 시옷, 초성 지읒까지 적어주면 각각이 이렇게 초성 된소리 글자로서 기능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간단한 것이다, 그죠? 된소리표에 대해서는 반드시 확인을 해두고 갑시다. 자, 그런데 초성에 오는 이와 같은 성격 말고요. 종성에 오는 자음들도 이와 같은 유사한 구조 안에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종성에 오는 겹받침이라는 거. 자, 종성 겹받침은요. 종성 겹받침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읽다라고 할 때 리을 기역과 같은 거, 앉다라고 할 때 니은 지읒과 같은 것들을 종성 겹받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글자를 만들기 위한 규칙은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각각의 종성에 해당하는 자음들을 순서대로 나란히 나열해주면 되는 거예요. 순서대로 나란히. 자, 이렇게만 적어두겠습니다. 그런데 얘와 반드시 구분해서 확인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마찬가지 종성에 오는 것들인데 쌍받침이라고 불리는 것들이요. 종성 쌍받침은요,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종성에 오는 쌍기역과 그 다음에 쌍시옷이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요. 자, 그런데 이 종성 쌍받침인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 두 가지의 점자 글자에서 똑같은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포인트를 가지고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종성에 오는 쌍기역은요, 앞서 제시했었던 종성 겹받침과 같은 원리로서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성 기역 두 개를 나란히 표시해주면 된다라는 거. 종성 기역은 몇 점이었습니까? 1점이었잖아. 그 1점을 두 개 적어주면 종성 쌍받침, 종성 쌍기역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종성 쌍시옷입니다. 종성 쌍시옷은요, 앞선 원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종성 쌍시옷은 별도로 글자가 제자되어져 있습니다. 몇 점이냐면 3, 4점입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이 등장할 때마다 중요한 것들이니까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면 되겠다. 그렇죠? 자, 이렇게 확인을 해둡시다. 종성 쌍시옷은 매우 중요한 글자입니다. 3, 4점으로 제자가 되어져 있다라는 것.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다음은 모음 예에 대한 것인데, 모음 예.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면 모음 예는요, 글자가 어떻게 제시가 되어져 있냐면 3, 3, 4점으로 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시옷 발음에 대한 어떤 문제점, 그것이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네요. 그죠? 자, 모음 예는 3, 4점으로 글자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3, 4점은 왜 문제가 되는 거? 종성 쌍시옷도 3, 4점으로 제자되어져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경우에 우리가 앞서 얘기했었던 동일한 부호인데 중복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와 같은 것과 연관지어서 시험 문제는 다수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점자 규정은 뭐냐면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우선은 앞글자의 모음으로 글자가 마무리되더라. 앞글자가 모음으로 마무리된다라는 것은 그 아래쪽에 원래 우리 문자 체계상 있어야 되는 종성 받침이 없는 형태라는 것이다. 그죠? 자, 그런데 그 뒤에 오는 글자가 어떻게 모음 예가 이어서 오는 경우라고 한다면 조금 조심해 두어야 한다라는 거. 아니, 뒤따라오는 글자가 모음 예로 시작할 수 있습니까? 시작할 수 있죠. 뭐 때문에? 초성 이형은 제자되어져 있지만 사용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초성 이형이 오는 경우라고 한다면 쓰지 않을 것이고 바로 바로 모음 다음에 모음 예가 이어나오는 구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경우에 우리는 점자 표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 경우라고 한다면 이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앞글자의 모음까지 적어두고요. 그 사이에 붙임표 3, 6점을 적어주고 그리고 모음 예를 표시해주면 되는 것이죠. 모음 예를 표시해주면 되는 것. 자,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점자 규정인데 왜 이렇게 써야만 합니까? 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 점자 규정으로 어떻게 문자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는데 그 소통 과정 중에 의미의 왜곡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잘못 읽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대표적인 예시로 도예를 가지고 정리를 해봅시다. 점자에서 도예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우선은 초성 디귿이 와야 될 것이고 모음 오가 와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모음 예인데요. 앞글자의 초성이 이형이니까 사용하지 않고 바로 뒤에 표기해야 되는 것이 뭐다? 모음 예를 표기하면 되겠죠. 그러면 모음 예를 표기하기 위해서 우리는 몇 점을 씁니까? 당연히 제자되어져 있는 3, 4점을 쓰면 되는 것이겠지. 그런데 문제가 있더라. 어떤 문제? 이 3, 4점은요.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모음 예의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종성 쌍시옷의 의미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 경우에 둘 중 하나 선택해서 적용하고 읽어야 될 것인데, 그런데 그 구조를 가만히 보자고요. 자, 우선은 초성이 왔습니다. 그리고 모음이 왔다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글자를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오는 글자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먼저 인식을 하게 될까? 뒷글자의 모음 예라고 인식을 하게 될까? 아니면 초성 다음에 그러니까 중성이죠. 모음이 온 다음에 오는 자음자이니까 어떻게 종성으로 인식을 하게 될까? 종성으로 인식하는 것이 일반적인 판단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 그대로 적어주게 되면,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초성 자음 다음에 모음 다음에 3, 4점이니까 종성 쌍시옷이구나 라고 인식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 글자는 어떻게 읽히게 될 것이냐면 도시라고 읽히게 되는 것이죠. 도시라 돛되는 거예요. 그죠? 돛이라고 읽히게 되면 이것은 나의 의도인가 그렇지 않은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의도는 뭐였지? 도예를 표기하기 위해서 풀어쓰기를 해둔 것인데 나의 의도와는 다르게 종성쌍시옷으로 인식되어져서 돛이라고 읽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건 뭐가 되는 거? 잘못 읽은 것이죠. 오독되는 것이죠. 나의 의도와는 관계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황이 오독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표시를 해주어야 한다고요. 어떻게? 이때 오는 3, 4점은 쌍시옷이 아니라 예로 읽어달라고, 모음 예로 읽어달라고 그 사이에 그러한 역할을 하는 3, 6점 붙임표를 써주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기억하셔야 되는 규정은 이 내용이지만 이 내용과 연관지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clears throat> 완전히 여러분들 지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예시를 적어보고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그런 문제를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필요하겠구나. 그게 뭐다? 36점을 적어주는 것이다 라고 인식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볼까요? 도예 말고 또 다른 대표적인 예로 서예. 자, 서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은 초성 시옷을 쓰겠죠. 그죠? 그 다음에 모음어를 쓸 겁니다. 모음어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쓰기 위해서 초성을 보니까 뭡니까? 이응이죠. 초성 이응은 사용하지 않으니까 빼버리고 그 다음에 예를 써야 될 것이니까 몇 점? 3, 4점을 쓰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3, 4점은요. 모음 예, 나의 의도는 모음 예. 그런데 종성 쌍시옷으로도 표현될 수 있는 거. 그런데 이 경우에 초성이 오고요. 그 다음에 모음이 오고 그 다음에 어떤 글자가 오는 자리인데 그 자리는 일반적으로 무엇이라고 인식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종성 자리라고 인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때 3, 4점이 오게 되면 우리는 당연히 이런 판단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고 그럼 얘는 어떻게 읽히게 되겠습니까? 섯이라고 읽게 되는 것이고 그것은 나의 의도가 아니잖아. 나의 의도와 다르게 읽혀버렸네. 오독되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 얘는요. 아니 3, 4점은 예로 읽어달라고 지금 이 상황에서 3, 4점은 종성 상시옷이 아니라고 하는 의미로서 3, 6점을 적어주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기억하셔야 되는 점자 규정은 여기 있지만 이것만을 익혀둔다고 암기를 해둔다고 해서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내용을 정리하실 때 6번 내용을 정리하실 때 얘까지 써보면서 어떤 것이 문제가 되고 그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가 무엇인지까지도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36점, 36점이요. 자, 그런데 36점을 써야 된다라는 것 알겠어, 알겠어. 그런데 그 36점을 쓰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36점을 쓰는 이유는 뭡니까? 이 상황에서 오독을 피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죠? 그러면 오독이 일어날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똑같은 글자를 표현하고 있지만 이 경우에는 오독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야 라고 확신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굳이 36점을 써줄 이유는 없는 것이겠죠. 오케이. 자, 그런 경우가 뭐가 있을까? 특별하지 않습니다. 문자를 쭉 찍어 나가는 중간에 줄바꿈이 발생할 때 다음 줄로 내려가게 되면 오독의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고 이 경우에는 36점을 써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줄바꿈이 발생할 때는 오독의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삼육점을 쓰지 말자라는 것까지 반드시 추가해서 챙겨 두셔야 한다라는 것. 자, 그렇게 두고 계속 가봅시다. 일곱 번째까지 했나요? 여섯 번째까지 했네. 자, 일곱 번째는 모음 겹글자들입니다. 모음 겹글자. 자, 우선 모음 겹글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암기를 해 두셔야 되는데, 모음 겹글자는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들아 할 때 예, 그 다음에 왜냐하면 할 때 왜, 웨이터 할 때 왜, 위 아래 위 아래 할 때 위, 요 네 가지가 모음 겹글자입니다. 예, 외, 외, 위요. 자, 그런데 이 네 가지를 암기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숙달되게 되는 것인데, 그렇죠? 우선 기본은 요 네 가지를 기억해 두시는 것부터. 그러면 이 네 가지는 어떠한 특성이 있으니까 점자 규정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니까 다뤄보는가 뭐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겠다. 그렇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 우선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모음 예는 어떻게 표기를 하는지부터 확인해야 되겠다. 모음 예는요, 이렇게 표기합니다. 점자에서 야, 그리고 그 뒤에 모음 에를 적어주는 방식으로 모음 예를 표현하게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왜냐하면 할 때의 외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떻게? 점자에서 와를 찍어주고 그리고 나란히 그 뒤에 모음 에를 써주는 방식으로 왜냐하면의 왜를 표현한다라고요. 웨이터 할 때 왜도 같은 원리입니다. 이제 공통점이 발견되어지나 웨이터 할 때 왜는요, 워를 찍어주고 그 뒤에 모음 에를 써주는 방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위아래 위아래 할 때 위는요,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모음 우를 적고 그 다음에 모음 에를 써주는 방식으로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과정에서 공통점이 이제 발견되어지겠죠. 어떤 겁니까? 여기 적혀 있는 모음 에는 결과적으로 모음 겹글자 A 구성 중에서 가장 끝에 있는 모음 e의 기능을 하는 것이구나라고 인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우에 사용되는 모음 에는 이름을 따로 붙여줍니다. 뭐라고? 딴 이라고요. 딴 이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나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자, 시험 문제 출제될 수 있습니다. 점자 규정에서 그대로 사용하는 용어거든요. 단순한 형태이지만 출제될 수 있을 것이다. 한번 들어두면 잊을 만한 것은 아닌데, 그죠? 자, 이렇게 제시가 되어져 있는데, 그럼 여기서 끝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구조 안에 있기 때문에 사용상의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이렇게 가볼게.
제가 글자로서 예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다? 야 플러스 에를 써주면 된다라는 거. 그럼 거꾸로 야 플러스 에로 적혀 있다면, 점자에서 야 플러스 에로 적혀 있다면 예로 읽어주면 된다라는 것이네. 그 간단한 내용인데요. 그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점자에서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초성 이응이 제자되어져 있지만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초성 이응은 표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초성 이응을 표시하면 안 되는 문제 때문에 나의 의도와는 달리 내 의도는 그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야와 에가 나란히 오는 경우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글자도 마찬가지예요. 내 의도는 예로 읽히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점자를 찍다가 보니까 초성 이응을 생략하는 그 이유 때문에 야하고 에가 나란히 적히는 상황이 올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 점자는 어떻게 읽히겠습니까? 나의 의도는 그게 아닌데 야 플러스 에 나란히 적혀 있으니까 예로 읽히게 되는 거. 그러면 나의 의도가 아닌 방식으로 읽히게 되는 것이니까 이게 바로 오독의 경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오독을 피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어떤 조치가 필요하겠지. 그 조치는 뭡니까? 삼육점을 적어주는 거예요. 자, 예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가볼게요. 우선은 뭐 간단하게 위를 가지고 예를 만들어 봅시다. 구애를 한번 적어볼까? 구애. 구애를 적기 위해서는 풀어쓰기를 해봅시다. 초성 기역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모음 우를 적겠죠. 그 다음에 뒷글자의 에를 표현하기 위해서 초성이 이응이니까 생략하고 모음 에를 써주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애를 쓰기 위해서는 초성 기역과 모음 우와 초성 이응을 생략하고 모음 에를 순서대로 풀어 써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나의 의도는 구애로 읽히는 것이었는데 풀어쓰기 규칙에 따라서 나란히 적다 보니까 내 의도와는 다르게 초성 아니 모음 우와 모음 에가 나란히 오게 되었고, 나란히 오게 되니까 점자 규정에 따라서 얘는 무엇으로 읽히게 되겠습니까? 위로 읽히게 되는 것이죠. 초성 기역 뒤에 위가 있으니까 이 글자는요, 그대로 읽어버린다면 귀가 되는 겁니다. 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의도가 아닌 것이잖아. 이렇게 읽히게 되는 것은 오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그렇게 읽지 말라고 나란히 제시가 되어져 있지만 모음 겹글자로 인식하지 말고 별개로 따로따로 읽어주라라는 의미로서 그런 조치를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가 되는 거? 이 사이에 삼육점을 적어두는 것이죠. 자, 또 다른 대표적인 예시로 소화액이라는 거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소화액은 초성 시옷이 오겠죠. 모음 오가 오겠죠. 그 다음에 초성 히읗이 올 거고 모음 와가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액을 쓰기 위해서 초성 이응이 있지만 점자 규정상 사용하지 않고 생략하고, 그 다음에 모음 에가 오고 종성 기역이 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쭉 풀어쓰기를 했는데 나의 의도는 뭐였지? 소화액으로 읽어달라고. 그런데 쭉 제시되어져 있는 것을 보니까 의도치 않게 와와 에가 나란히 적히는 상황이 만들어져 버렸네. 그러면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모음 겹글자 뭐로 외로 인식을 하게 될 것이니까 이렇게 적어두고 읽으라고 한다면 소획으로 읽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획으로 읽게 되면 이건 뭡니까? 오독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오독하지 말라고 따로따로 별개로 인식해달라고 모음 겹글자를 표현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로서 그 사이에 삼육점을 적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 규정이 비교적 점자에서 우리가 학습해야 되는 내용들 중에 난이도가 높은 거, 조금 복잡한 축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렇게만 암기를 해두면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적용하는 과정 중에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 그 조치가 왜 필요한지까지 익혀두셔야 완전한 여러분들 지식이 될 것이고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묻든지 간에 내가 답을 해줄게 마음 편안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삼육점이 그렇게 사용되어졌습니다. 붙임표가 사용되어졌는데 마찬가지예요. 삼육점을 쓰는 이유는 뭐다? 오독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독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한다면 삼육점을 쓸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 오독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는 뭐였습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줄바꿈이 발생하는 경우에, 자, 줄바꿈이 발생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오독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니까 삼육점은 쓰지 않으면 된다. 쓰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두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칠판이 조금. 그 다음은 여덟 번째, 단독으로 사용되는 자음자와 모음자에 대한 겁니다. 자음자, 그 다음에 모음자가 단독으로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글자를 구성하기 위한 성분이 아니라 별개로 취급해 달라는 의미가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기역은이라고 제가 문자로는 이렇게 적어두면 문제가 없다 그렇죠? 근데 점자를 이 있는 그대로 표기를 하게 되면, 풀어쓰기를 해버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점자는 기본적으로 풀어쓰기를 한다라는 거, 그 성분들을 조합해서 글자로 인식하게 된다라는 거. 그런데 점자에서 제가 이렇게 적어준다면 어떻게 기역 따로 그 다음에 은 따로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요 자리로 올라가서 근이라고 오독되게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 경우에 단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거? 온표를 사용해 주면 됩니다. 온표는 1, 2, 3, 4, 5, 6 전체 표기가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단순하다 그렇죠? 6개의 점이 모두 까맣게 표시가 되어져 있으면 시험 문제에서 온표이구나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이고, 그 온표의 기능은 뭐다? 자음자나 모음자가 단독으로 풀어쓰기의 한 성분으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별개로 단독으로 이제 읽혀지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경우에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교재에는 그 내용이 표현되어져 있지는 않은데요. 단독으로 표기하기 위해서 옴표를 사용하는 경우에 그 단독으로 표기하고자 하는 문자의 앞뒤로 문장 부호, 예를 들면 작은 따옴표, 여는 작은 따옴표, 닫는 작은 따옴표와 같은 것으로 둘러싸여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지금과 같이 단독으로 표기된 이후에 글자가 이어서 올 때는 혼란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우에 혼란을 피하기 위한 조치를 한 가지 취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 자, 예를 들어서 기역자 집과 같은 거, 뭐 그 점자 규정에 보면 대표적인 예시로 실려 있는 것인데요. 기역자 띄우고 뭐 집, 기와집 뭐 이런 식으로 제시가 되어져 있는데 그러한 형태, 모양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죠? 자, 이 경우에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초성 기역이 단독으로 사용되어졌으니까 옴표가 필요하겠죠. 1, 2, 3, 4, 5, 6 옴표가 필요할 것이고 초성 기역을 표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자를 표기를 해주어야 할 것인데, 우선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자를 점자로 표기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져 있는 모음 아, 모음 아는 기본적으로 생략하는 거, 아 중성 빼기 법칙에 적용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 파트에서 제가 다시 정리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표기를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글자들을, 기역자를 그대로 점자 규칙에 따라서 이제 표시를 해주게 되면 옴표를 찍고 기역을 찍고 그 다음에 지읒에 해당하는 4, 6점이죠. 4, 6점이니까 나란히 적을게요. 이렇게. 자, 4, 6점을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모음 아는 기본적으로 아 중성 빼기 법칙에 적용을 받아서 생략을 해주면 될 것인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나란히 적게 되면 혼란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단독으로 사용된 이후에 글자가 이어서 올 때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점자 표기상 띄어쓰기를 해주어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띄어쓰기이니까 이것은 무엇으로 처리를 해야 된다? 공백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겠죠. 공백으로 처리를 했다 그러면 점자에서 공백이 있다, 띄어쓰기 기능을 하는 것이네. 그런데 점자에서의 공백은 오직 띄어쓰기의 기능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문법적 기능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바로 대표적인 예시가 이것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것을 거꾸로 거꾸로 우리가 묵자로 옮겨 적어야 하는 시험 문제라고 한다면 기역이 단독으로 사용되어졌구나. 그리고 점자 표기상 띄어쓰기가 있구나. 그리고 지읒이 사용되어졌고 아가 생략되어져 있구나. 그러면 이것을 띄워가지고 한 칸 띄워가지고 기역자 이렇게 써버린다면 이거는 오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때의 띄어쓰기는요, 묵자 표현상 띄어쓰기를 해달라라는 것이 아니라 문법적인 기능으로 봐야 된다. 혼란을 피하기 위한 조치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단독으로 사용되어질 때는 온표를 써주면 될 것인데, 그런데 단독으로 사용된 이후에 글자가 이어져 나올 때 문장 부호는 관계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글자가 이어 나올 때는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우선은 단독이니까 뭐가 필요하죠? 온표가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자음자든 모음자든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단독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띄어쓰기를 한 이후에 글자들을 표현해 주어야 혼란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바로 이 규칙까지 추가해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두고 교재에서 그 88페이지 보시면 여섯 번째 모음 예와 종성 겹받침 쌍시옷이라고 표시되어져 있다. 그렇죠? 아까 종성에 오는 쌍시옷은요, 겹받침이 아니라 쌍받침으로 인식되는 건데 바로 위에 있죠. 5번에 정리가 되어져 있긴 한데요. 그 겹받침을 지워버리고 쌍받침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고 잠깐 쉬었다가 진행을 할까요? 네.